오늘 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The Looker이라고 어, 선을 그으면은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게임을 가지고 왔어. 로딩 로딩 로딩. 벌써 시작인가? 됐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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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야, 야, 야, 이거 어떻게. Continue continue continue. 키가 어떻게 되지? 에, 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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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 이. 제잡혀야겠다. 스타트. 그렇지. 아, 소리 좀 큰데? 이거 어떻게 하지? 또, 또 갇혀버렸는데? 아! 아하! 어, 체스가 있고, 체스, 엘유. 난 이거를 켜야 되는 것 같은데. Do not come in. 음, 이거. 이건 뭐 쉽지가 나를 거만하는 행동인데? 오케이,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따라가보면, 이제 켜줄 수 있는 거 다 켜주면 되지 뭐. 이렇게 켜주고. <laughs> 아, 이거는 나를 거만하는 행위 아니야? 어? 오.
Kublai Khan received an ornate letter signed in complimentary fashion the crown on his head, his name.
야, 야, 잠깐만. 자, 이런 거는 끝부분부터 가야 됩니다.
He searched his thoughts handsomely once he was out.
다 막혀있는데?
Kublai Khan cocked an eyebrow and declared before his court, "Hey everyone, looks like we're about to
<laughs> 아, 미안한데 제작자 보고 있나? 어떻게 해야 되냐, 제작자. 이걸 해야지 다음으로 넘어가네. 어떻게 하지? 오! 오, 아니 설마. 오, end. 아니 스타트. 오! Wow, I'm very genius. 이거는 입구가 이렇게 있다고 하는 건데 지금 일단은 저는 눈으로 다 봤습니다. 아니, 나 빡대가리라서 지금 이거 못 푸는 건가? 공통적이고 공통적이고.
Beep.
어, 지금 뭐 소리 커졌어, 소리 커졌어. 야, 여기 근처에 엔드가 있나봐.
Beep. Beep.
야, 맞다. 비프가, 비프가 뭔데 아저씨?
Beep. You're so close. Beep.
아저씨 비프가, 아저씨!
Beep.
아니 여기라, 여기라며.
Beep.
아니 아저씨.
Yes.
Yes. 일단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페이크 전략이에요.
Beep. Beep.
오! 야, 레전드. 자, 여기까지. 좋았다.